65세의 사장님이 된 순자 씨의 단팥빵. 남편은 먼저 떠나고 순자 씨의 하루는 늘 너무 조용했다. 그냥 엄마 할머니로만 살다가 이렇게 끝나겠지 싶었다. 달력만 넘어가는 하루들. 아침에 눈 뜨면 오늘은 뭐하지? 그 생각뿐인 순자 씨. 어느 날 손녀와 동네를 걸어가는데
할머니, 여기 빵 맛있어. 근데 할머니가 만든 단팥빵이 제일 맛있어.
그 한마디가 순자 씨를 깨웠다. 젊을 때 따둔 제과 자격증 한 번도 써본 적 없었는데 그날 밤 순자 씨는 조용히 노트북을 켰다. 시니어 창업 소자본 베이커리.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? 다음 날 딸에게 슬쩍 말을 꺼내보았다.
엄마, 그 나이에 무슨 그냥 푹 쉬세요.
그 말에 왠지 더 의욕이 솟구쳤다.
왜 안 돼? 이 나이면 뭐 새로 시작하면 안 되는 거야?
그리고 드디어 작은 가게 하나가 문을 열었다.
어서 오세요. 순자네 할매빵집입니다.
그러나 첫날 손님은 고작 세 사람. 하지만 그 세 사람이 더없이 소중하고 고마웠다. 새벽 4시, 모두가 잠든 시간, 순자 씨는 다시 반죽을 치댔다.
그래, 이게 내 손맛이지.
시간이 흐르고 입소문이 타면서 SNS에는 칭찬이 쏟아졌다.
단팥빵의 정성이 느껴져요.
할머니 손맛 그대로예요.
가게 앞에 줄은 더 길어졌다.
여기 진짜 동네 보물이에요.
할머니 미소가 빵보다 더 달아요.
그렇게 단골 손님은 점점 많아지고 동네에서는 유명한 맛집이 되어 어느새 직원도 생겼다.
엄마 요즘 진짜 젊어지신 것 같아요. 예전보다 훨씬 행복해 보여요.
행복하지. 이제 나도 사장님이야. 근데 말이다. 행복한 건 돈 때문이 아니야.
순자 씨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.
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가 생겼다는 거. 누군가 나를 기다린다는 거. 내가 아직 필요한 사람이라는 거. 그게 제일 큰 선물이란다. 65세에 시작했으니 85세까지는 해야지 뭐.
순자 씨의 환한 웃음소리가 살랑이는 바람을 타고 저 멀리 흩어졌다.
인생의 끝은 없어요. 내가 포기하지 않는 한 새로운 시작은 언제든 가능해요.
순자 씨의 새로운 출발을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